있어요. 오늘 경기 출전하십니까?
아, 그거는 이제 지금 현 감독님이신 예, 김경록 <laughs> 감독님께서 이제 써주셔야.
네.
예. 제가 근데 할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타석에 네. 아, <laughs> 그런가요?
네, 네.
타석에는 청춘야구단 이 번 타자 김 임대호 선수입니다. 아,
하, 임대호 형님도 너무 야구를 좋아하셔서.
그거 아세요?
저는 실제
임대호 선수 중출이세요?
아, 그래요?
진짜요?
중학교 선수 출신.
아, 어쩐지.
예.
아, 잘하.
제가 노량진에 이제 축구하러 갔다가 그 옆에 야구장에서 야구 끝나고 오신 걸 한번 본 적이
아,
아,
있어요.
네.
노량진에서 아, 축구하시구나.
예.
맞아, 축구하시지, 맞아.
네네네네. 그런데 야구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너무 잘하세요. 그리고 어?
자, 방망이 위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파울지요.
네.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졌습니다. 아, 근데 몸이 워낙 좋으셔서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사극에서 정말 많이 출연하셨거든요.
그렇죠. 장군으로 항상 거의 나오시는.
네. <laughs> 자, 그래도 이제 상대팀이 평균 연령이 조금 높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젊은 팀으로서 오늘 경기 잡아야 되겠다.
네.
뭐 선수들끼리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나요?
어, 그 경기 전에 그 이병진 선배님이랑 친분이 좀 많아서 이병진 선배님이랑 말씀을 나눴는데 이병진 선배님도 청춘야구단에서도 일 승을 제물을 저희를 생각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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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에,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서로를 일승 제물로 생각하는 두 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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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마찬가지라서 어, 여기서 꼭 이겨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첫 경기라서. 어.
자, 비껴 맞은 타구 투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아, 좋아요. 자, 어, 잘 봤어요.
주자 묶어두고 일 루에서 타자 주자 처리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
네. 어, 투수 합동.